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는 좋아하니까 접촉합니다. 그러니까 뭐예요? 접촉하면 좋은 거죠. 그래서 백화점에서 물건을 잘 파는 판매원들은 어떻게든 그 옷을 만지게 해요. 만지면 사요. 제가 외국에서 자동차를 판매하는 딜러 중에 이걸 너무나도 잘 사용하는 정말 노련한 자동차 딜러를 본 적도 있습니다. 그쪽이 좀 추운 지역이었는데요. 아침에 출근해서 처음에 하는 일 중에 하나가 헤어드라이기를 갖고 와요. 왜? 이 자동차 판매점을 방문한 고객이 자동차의 문고리를 잡을 거 아니에요. 왜? 타려고. 거기를 헤어드라이기로 적당하게 데펴놓습니다. 네. 그래서 이 문을 만질 때 최고로 최적의 따뜻함을 유지하려고. 그 사람이 자동차를 그 지점에서 제일 잘 파는 딜러였어요. 네. 그래서 실제로는 이쪽이 더 많이 들어가 있고 이쪽이 더 가격이 저렴한데도 우린 이걸 삽니다. 왜? 나한테 더 많이 접촉하거든요. 나한테 더 많이 접촉하니까 이게 왠지 더 나한테 좋은 느낌을 줘요. 그래서 이런 용기들을 자꾸 만지게 하는 거고 음료수 병들조차도 더 많이 닿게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들을 하는 겁니다. 딱딱한 쿠션과 푹신한 쿠션에서요. 앉아서 같은 제품을 평가해도 달라져요. 딱딱한 쿠션은요. 그 대신 뭡니까? 가격이 저렴해요. 딱딱한 의자는. 푹신한 건 푹신하고 안락하지만 가격이 비싸요. 내가 어떻게 광고를 해야 되느냐에 따라서 둘 중에 뭐가 팔리느냐도 결정됩니다. 뒤에다가 아주 푹신한 구름으로 배경화면을 만들어 놨더니 고가지만 푹신한 쿠션이 들어간 소파를 더 많이 삽니다. <laughs> 자, 그런데 뒤에 있는 그 배경을요, 동전을 다 달아놨어요. 동전 배경으로. 그랬더니 사람이 전부 다 저렴한 소파를 삽니다.